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쿠앤크 아이스크림을 준비했어요. 이걸로 요즘 오레오 빙수 많이 나오잖아요. 그 오레오 빙수를 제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먼저 쿠앤크 하나를 준비해주세요. 제가 테스트한다고 미리 한번 해봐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쿠앤크라고 이렇게 있어요. 바람 많이 분다. 이렇게 있는데요. 이 쿠앤크 안에 아이스크림이 있어요. 근데 그 아이스크림이 여기 상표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모양이거든요. 근데 여기 안에 오레오 보이시죠? 여기 오레오 그림이 있는데 이 오레오, 그래서 이 아이스크림 안에 오레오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오레오 빙수 만들어도 따로 오레오를 안 사도 되고 만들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 요 우유하고 우유 한 개당 50 정도? 50ml 정도 한 다음에 이런, 저는 집에 딴 컵이 없어서 플라스틱 와인컵에다 있거든요. 이런 와인컵에다가 넣어주시고 그 젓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쑤셔서 저어주세요. 근데 얘가 밑으로 가라앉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돌려주시고요. 다른 거 와인컵 아니어도 다른 거 쓰셔도 돼요. 그냥 뭐 좀 이렇게 많이 담을 수 있는 걸로만 쓰시면 부담 없이 하실 수 있어요. 저는 그리고 몸에 좋은 흑설탕을 준비했어요. 이게 우유랑 혼합되면은 좀 맛이 옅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설탕을 준비했는데 나와라. 너무 힘들어서 잠깐 타임머신 기능 좀 썼어요. 이거를 붓고 뭐 취향에 따라서 많이 붓고 싶으시면 많이 부어도 되고요. 적게 붓고 싶으시면 적게 부어도 돼요. 우와, 통째로 부었다. 됐다. 저는 좀 적당량 넣은 것 같네요. 됐어요. 이제 이거 잡고 저어주시면 약간 걸쭉한 상태가 될 거예요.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.
꽤 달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원래는 우유랑 희석해서 좀 덜 달 것 같았는데 전 단 것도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꽤 달게 만들고 싶었는데 바람대로 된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한번 돌려가면서 보여드릴게요. 이 상태로 한 1시간, 2시간 정도만 다시 얼려주시면 좀 부드러운 걸 만들 수 있고요. 중간에 한 1시간 정도마다 긁어주시면 이렇게 저어주시고 돌려주시면 좀 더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럼 여기서 오늘의 포스팅을 마칠게요. 안녕히 계세요.